자, x세제곱은 1 이라는 3차 방정식이 있어. 3차 방정식이니까 근이 3개 나오지. 근이 3개가 나오는데 그 3개의 근을 직접 구해보지 뭐. 자, 인수분해 되지. x-1 곱하기 x의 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은 0 이렇게. 그래서 6의 0이 나오는 x값 1이고요. 6의 0이 나오는 x값 근의 공식으로 풀어주면은 2분의 마이너스 b 마이너스 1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의 제곱 마이너스 i니까 마이너스 3 나오니까 3i 이렇게 나오겠네. 어쨌든 x세제곱은 1을 만족하는 근은 이렇게 세 개인데 그 중에서 한 허근을 오메가라고 할 때 이 오메가 스토리가 시험에 잘 나옵니다. 오메가라고 할 때 허근을 오메가라고 했다. 그러니까 얘를 이 둘 중에 한 놈을 오메가라고 한다는 얘기지. 이건 실수잖아. 실수. 실수의 근이고. 그래서 오메가가 2분의 마이너스 1 플러스 루트 3i가 오메가가 될 수도 있고, 응? 얘가 오메가면은 2분의 마이너스 1 마이너스 루트 3i는 오메가 바겠지. 얘가 오메가면 얘가 오메가 바겠고. 근 얘기야, 근. 그럼 맨날 선생님 잔소리했던 거. 방정식에서 근이 나오면 첫 번째로 떠올릴 게 뭐다? 대입하면 참이다. 야. 자, 이 3차 방정식의 근이니까 오메가의 세제곱은 1이다. 당연히 나와야 되고요. 근데 이 오메가는 뭐의 한 허근이야? 이 2차 방정식의 한 허근이잖아. 요것은 0이라는 2차 방정식의 한 허근이야. 또 근이야. 대입하면 게 뭐다? 참이다. 야. 대입을 해주면 오메가의 제곱 플러스 오메가 플러스 1은 뭐다? 0이다. 당연한 거고. 두 번째로 떠올릴 게 뭐야? 방정식이 나왔어. 근이 나왔어. 첫 번째로 떠올릴 게 대입하면 참이다. 두 번째로 떠올릴 게 뭐? 근과 계수와의 관계. 근데 2차 방정식 x의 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은 0의 허근을 오메가라고 했잖아. 또 다른 한 허근은 뭐가 돼야 돼? 오메가 바가 돼야지. 오메가 바가 돼야 되지. 두 근이야. 두 근의 합. 두 근의 합. 마이너스 2분의 b니까 마이너스 1이고요. 두 근의 곱 a분의 c니까 a고요. 두 근의 차. 두 근의 차. 두 근의 차는 패스. 잘 안 나와. 뭐 어쨌든 이거 갖다가 장난들을 친다고. 첫 번째 1 바꿔. 오메가의 제곱은 마이너스 오메가 마이너스 1이지. 이항이야. 수학식의 기본 변형은 이항이라고. 이거 이항시켜주면 오메가 바는 마이너스 오메가 마이너스 1이잖아. 똑같네. 그러니까 얘랑 얘랑 같아야 되지. 이런 것들 갖고 장난치는 거야. 1 플러스 오메가 플러스 오메가의 제곱이 얼마? 0이야. 오메가의 세제곱 플러스 오메가의 4제곱 플러스 오메가 5제곱도 0이야. 왜? 이게 오메가의 세제곱으로 묶어주면은 1 플러스 오메가 플러스 오메가의 제곱이니까. 오케이? 이런 거 갖다 장난치는 문제인데 너가 질문한 게, 그러니까 이거 갖다 뭘 푸냐? 문제가 이렇게 나온다고. 1 플러스 오메가, 뭐, 이게 뭐였더라? 바이블인가? 바이블에 있는 문제였나? 오메가분의 1 플러스 오메가의 제곱 플러스 오메가 플러스 오메가의 제곱은 1이잖아. 그럼 이거는 마이너스 3이죠. 왜냐? 외워야 돼. 오메가의 제곱 플러스 오메가 플러스 1이 뭐였다고? 0이었다고. 그럼 얘는 마이너스 오메가의 제곱이잖아. 이거 이항. 응? 얘는 마이너스 오메가고. 응? 얘는 이거 이항 마이너스 1이잖아. 다 약분돼서 전부 다 뭐가 돼? 이게 마이너스 오메가의 제곱, 오메가의 제곱 약분돼서 마이너스, 오메가 약분돼서 마이너스, 이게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거 물어본 거고. 응? 근데 오메가 x의 세제곱은 마이너스 1이다. 이것을 오메가라고 할 때도 있지. 그리고 또 인수분해 해주면은 x 플러스 1 곱하기 x의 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은 0 되잖아. 한 허근을 오메가라고 한대잖아. 여기서 실근 나오고 여기서 요 x의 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은 0을 근의 공식으로 풀어주면은 2분의 마이너스 b니까 1 플러스 마이너스 2 b제곱 마이너스 1좀 3i 나온단 말이야. 왜 요 놈을 오메가라고 한다. 둘 중에 한 놈. 그럼 또 다른 한 놈은 오메가 바가 되는 거지. 그럼 좀 전에 했던 똑같은 스토리가 나온 거야. 두 근의 합은 이 2차 방정식의 두 근의 합이니까 1이 되는 거고, 오메가 곱하기 오메가 바도 1이 되는 거고, 대입한 거 오메가의 제곱 마이너스 오메가 플러스 1 이런 게 다 참이 되는 거죠. 오메가의 제곱은 마이너스. 그러니까 뭐 이런 거는 결국 또 까먹었어. 막 다 까먹었어. 그러면은 이걸 이렇게 인수분해 풀 줄 알아서 근과 계수 관계를 쓰면 돼. 그냥 결론은 뭐야? 근이 나오면은 더 중요한 건 뭐냐면은 이걸 뭐 기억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거는 근의 스토리가 나오면은 대입한 게 참이다와 근과 계수의 관계를 떠올리면 돼. 문제가 좀 바뀌면은 x의 세제곱은 8이다로 바뀔 수도 있어.
한 허근을 오메가라고 한다면 그러면은 x의 세제곱 마이너스 8은 0인 건데 이건 x 마이너스 2 x의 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4는 0 이렇게 나오거든. 그럼 여기서 한 허근을 오메가라고 한다면은 우리가 새롭게 근과 계수와의 관계 그리고 대입하면 참이다를 위해서 오메가의 제곱 플러스 2 오메가 플러스 4가 0인 그리고 근과 계수인 게 마이너스 2, 두 근의 곱은 얼마? 4. 이런 걸 찾아내야 돼. 그러니까 결국 기본 개념하고 원리가 중요한 거야. 근이 나오면 첫 번째로 떠올릴 게 대입하면 참이다. 오메가의 세제곱은 8이다. 그 다음 두 번째 스토리 근과 계수의 관계. 그걸 써가지고 이런 식으로 만들어내서 그 식을 갖고 문제를 푸는 것이. 뭐 이런 게 중요한 거지. 뭐 이거 오메가 공식 뭐 공식처럼 외워. 뭐 그럼 시험 볼 때 답을 빨리 구하기 위함이고 그건 시험 때 하면 되고 공부할 때는 원리를 적용해. 원리를. 그 원리를 적용하는 생각을 해봐. 그러니까 무슨 생각을 해야 돼? 대입하면 참이다. 그리고 뭐 근과 계수의 관계를 떠올려서 그걸 해봐. 그걸. 그런 식으로 끌어내는 거지.